자, 이제 어제 엄지 돌리기, <clears throat> 역엄지 돌리기, 엄지 돌리기, 역엄지 돌리기 여기까지 배웠죠? 상당히 역엄지 돌리기가 힘드셨을 거예요. 음. 지금 잘 안 되는 분도 있으실 테고, 근데 오늘은 이 두 기술을 다 합친 똑딱이라는 기술을 <clears throat> 가르쳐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하는 방법은 엄지 돌리기를 했잖아요. 엄지 돌리기를 한 상태에서 펜을 이렇게 뭐 반, 이렇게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이 자세에서 역엄지 돌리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제 역엄지 돌리기 하, 하는 방법 말해드렸습니다. 이거를 갈고리 모양으로 뒤로 쭉 뺀 다음에 이렇게 떨어뜨리는 연습부터, 어이쿠, 떨어뜨리는 연습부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잡는 연습 이런 식으로 하라고 했죠. 근데 오늘은 이제 잡는 방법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중, 중지와 엄지로 이-, 이런 식으로 중지와 엄지로 잡게, 이런 식으로. 이거를 왜 그러면 굳이 이렇게 잡아야 하냐? 똑딱이는 이런 식으로 계속 한 뭐 여섯 일곱 번, 뭐 열 번, 뭐 많게는 뭐 몇백 번도 하는데, 이거를 하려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런 식으로 자세가 다 일정이 나오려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만 해도 잘 잡히고 됩니다. 무-, 똑딱이도 무조건 엄지를 축으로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똑딱이가 펜돌사 초보 등업에 들어갈 만큼 그만큼 사용 빈도는, 어, 엄지 돌리기랑 역엄지 돌리기 따로따로 많이 쓰이니까, 어, 그만큼 중요하니까 넣었겠죠? 그만큼 어쨌든 중요한 기술입니다. 똑딱이도 배우고 넘어가시면 아마, 음, 반에서는 그래도 펜 잘 돌린다고 좀 먹히실 겁니다. 네, 그냥 일반 펜으로도, 어, 일반 펜이 없네. 다 펜 돌리기 펜이어가지고. 뭐 예를 들어 이런 모나미 일오삼 가지고도 쉽게 똑딱이가 됩니다.
는 무슨 되게 안 됩니다. 네, 겁나 안 돼요. 아우, 진짜 안 되네요. 이런 식으로 아마 이걸로 똑딱이 하는 것도 좀 힘드실 겁니다. 근데 하면은 아마 반에서 좀 먹히실 겁니다. 모나미 일오삼이 자체가 글쎄요, 음, 돌리기가 좀 힘드네요. 어쨌든 아이고. 그러면 오늘 육 강인가요? 육 강 똑딱이 마치도록 하고, 다음은 이제 수직, 아이고, 수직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 수직, 뭐 역수직, 그리고 아이고 역수직, 뭐, 아, 역내, 아, 아, 자꾸 말이 꼬이네요. 수직, 역수직, 그리고 무한인드밀 할 때 이때도 수직이 사용되니까 이거 위주로 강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